안녕하세요. 바리스타 허태욱입니다. 네, 오늘 챕터는 커피의 분류 및 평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커피의 분류. 네, 생두의 분류는 생두의 크기, 재배고도, 결점도 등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네, 생두의 크기는 크면 클수록 더 좋게 평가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재배고도도 높은 데에서 생산이 될수록 더 밀도가 단단해서 맛과 향이 더 좋은 네, 생두가 생산이 되고요. 그리고 결점두라는 것은 생두가 네, 이제 자라면서 네, 이제 병에 썩거나 하자가 있는 콩을 결점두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크기에 따른 분류, 네, 가, 어, 가로로 스크린 사이즈라고 되어 있습니다. 생두의 크기에 따라 분류하는 것으로 생두의 크기는 스크린 사이즈로 결정된다. 스크린 사이즈는 육십사분의 일 인치로 대략 영 점 사 밀리미터이다. 예를 들어 스크린 사이즈, 스크린 사이즈 십팔이라면 육십사분의 십팔 인치 구멍의 채를 통과하지 않는 콩을 의미하며 크기는 대략 칠십이 밀리미터가 된다. 일반적으로 생두의 크기가 클수록 등급이 높다. 네, 그래서 생, 스크린 사이즈는 육십사분의 일, 아이고. 네, 스크린 사이즈는 육십사분의 일 인치로 대략 영 점 사 밀리미터이다. 네, 요거는 꼭 기억을 해두시고요. 시험 문제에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네, 이렇게 사진이 있는데 네, 이것이 screener라고 하는데 생두의 사이즈를 재는 채를 요렇게 사진으로 놔둬봤습니다. 네, 그 다음 이제 스크린 넘버 팔부터 이십까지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각 명칭이 있습니다. 그래서 English, Spanish, 콜롬비아, 아프리카 이렇게 있는데요. 네, 영어 한번 보시면은 스크린 넘버 팔부터 십삼까지는 peaberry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네, peaberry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네, 이제 생두가 자랄 때 생두 안에 하나의 콩을 가지고 있는 것을 peaberry라고 합니다. 그래서 팔부터 십삼까지는 네, peaberry로 분류가 되고요. 생두 사이즈가 작습니다. 그 다음 넘버 십사는 네, small bean, 그 다음 medium, good, bold, large, extra large, very large bean. 네, 이렇게 어, 생두 사이즈에 따라서 네, 어, 각 명칭이 있습니다. 그 다음 Spanish, 콜롬비아, 아프리카도 있는데 어, 시험 문제에서는 이렇게 English로 좀 많이 나오니까는 English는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재배 고도에 따른 분류. 커피가, 어, 커피 생두가 생산된 지역의 고도에 따라 분류하는 것을 말한다. 코스타리카와 과테말라는 최상급이 에스에이치비이며 멕시코와 온두라스, 엘살바도르는 최상급이 에스에이치지이다. 에스에이치비와 에스에이치지는 해발 고도가 천오백 미터 이상에서 생산된 커피 생두이며 에이치비와 에이치지는 천에서 천오백 미터에서 생산된 커피 생두에 해당한다. 네, 각 나라마다 이제 등급이 좀 다르긴 하는데, 네, 그냥 예를 들어 가지고 과테말라 한번 놔둬봤습니다. 과테말라 커피의 등급 분류 에스에이치비, 네, 해발 천사백 미터 이상에서 생산된 생두를 에스에이치비라고 하고요. 그 다음 에이치비는 해발 천이백에서 천사백, 에스에이치는 해발 천에서 천이백, 이피더블유는 해발 구백에서 천 미터, 피더블유는 해발 칠백오십에서 구백 미터, 이지더블유는 해발 육백에서 칠백오십 미터, 지더블유는 해발 육백 미터 이하를, 네, 이하에서 생산된 생두를 지더블유라고 합니다. 네, 당연히 높은 데에서 생산이 될수록 더 등급이 높죠. 네. 네, 그 다음 결점두에 의한 분류. 네, 오른쪽 가로치고 defect bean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네, 시험 보실 때 결점두라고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냥 영어로 defect bean이라고 나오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defect bean 하면은 아, 결점두를 얘기를 하는구나. 네, 기억을 해두시고요. 자, 결점두는 생두가 비었거나 곰팡이에 의해 발효된 경우, 벌레 먹인 경우 등 여러 이유, 이유로 손상된 것을 결점두라 한다. 브라질과 인도네시아 등의 생산국들은 샘플 삼백 그램에 섞여 있는 결점두를 점수로 환산하여 분류한다. 브라질은 넘버 투에서 넘버 식스 등급으로 분류하며 인도네시아는 그레이드 원에서 그레이드 식스, 에티오피아는 그레이드 원에서 그레이드 팔로 각각 분류를 합니다. 자, 그러면 결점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점두 좀 종류가 많고 다양한데요. 제가 이렇게 사진이랑 좀 내용을 적어놨습니다. 네. Hull husk, 체리 겉껍질, 네. 요렇게 결점두가 사진이 있고요. 생두가 커피 체리의 씨앗이라는 건 네, 제 블로그를 열심히 구독해 주신 분들이라면 다 아실 거라 믿습니다. 수확 후 건조, 탈곡, 선별 과정을 거치면서 이런 체리 껍데기들은 거의 제거가 되지만 간혹 생두에 섞여 유통이 되기도 합니다.
커피 체리 상태로 건조시키는 내추럴 방식에서 주로 발생하는 결점으로 함께 로스팅 되어 버리면 안에서 타버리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흙냄새와 같은 깔끔하지 못한 맛과 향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내추럴 방식, 네, 혹시 기억하고 계시는지 모르겠는데, 네, 저희 커피 체리 가공법 설명할 때 내추럴 방식과 네, washed 방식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내추럴 방식은 건식법, 커피 체리 상태 그대로 건조시키는 것을 네, 내추럴 건식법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네, 그 다음에 검은색 콩, black bean. Black bean은 생두가 검게 변해 있는 콩인데요. 네, 수확이 너무 늦었거나 건조 과정에서 흙에 오염되어 발, 발효된 경우 나타납니다. 함께 로스팅을 하게 되면 잘 볶이지 않고 칙칙한 색을 띠게 되는데요. 네, 발효된 시큼한 맛이나 더티한 맛이 나게 됩니다. 네, 그 다음 사워 빈. 네, 노르스름 혹은 갈색을 띤 콩으로 네, 발효된 콩을 의미합니다. 생두 자체에서 식초 같은 시큼한 냄새가 나는데 너무 많이 익은 체리나 수확 전에 나무에서 발효된 체리에서 발생을 하게 됩니다. 로스팅이 불균형하게 일어나고 옅은 색상을 띠게 되는데 이름 그대로 기분 나쁜 시큼한 맛과 향을 유발하게 됩니다. 네, 그 다음에 드라이 체리, 네, 마른 체리인데요. 드라이 체리는 생두의 일부나 전부가 네, 마른 체리 껍질에 쌓여있는 결점들을 의미합니다. 네, 생두 가공 시 체리 과육을 벗겨내는 pulping 과정에서 문제가 있거나 탈곡 시 제대로 탈곡되지 않는 경우 발생하는데 함께 로스팅되면 발화의, 발화의 위험성도 있을 뿐 아니라 생두 내부로 열이 제대로 침투하지 못합니다. 여러 과정을 거쳐 걸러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다른 결점두들에 비해 발생 확률이 높지는 않습니다. 네. 자, 여기서 또 한번 짚고 넘어갈게. 네, 생두 가공 시 체리 과육을 벗겨내는 pulping 과정에서 문제가 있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혹시 pulping, 네, 다들 기억하고 계시나요? 네, 이것은 습식법, washed 방식에서 네, 커피 체리의 과육 부분을 벗겨내는 것을 pulping이라고 합니다. 네. 네, 그 다음 fungus damage. Fungus damage는 생두에 곰팡이가 피어 노란색이나 적갈색을 띤 콩을 의미합니다. 주로 건조 과정이나 보관, 유통 과정에서 곰팡이가 성장할 수 있는 조건이 되면 발생하며 로스팅하게 되면 기분 나쁜 향과 맛이 나게 됩니다.
네, 그 다음 insect damage, 벌레 먹은 콩. 네, 자, 여기 사진을 보시면은 네, 생두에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네, 네, 벌레가 이렇게 다 갉아먹은 거죠. 네, insect damage는 벌레 먹은 콩을 의미합니다. 주로 천공충과 같은 벌레의 공격에 의해 발생하며 생두 외관에 한 개 이상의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보통은 구멍과 함께 푸른색 곰팡이가 함께 나타, 나타납니다. 내부를 파먹어 밀도가 떨어져 있는 탓에 로스팅하게 되면 상대적으로 더 많이 볶이게 되며 시큼한 맛이나 곰팡이 냄새가 유발됩니다. 네, 그 다음에 foreign matter. 네. 어, 이물질은 말 그대로 생두 외의 돌이나 나뭇가지 등이 섞인 것을 의미를 합니다. 수확, 선별 작업 시 제거되지 않는 경우 발생하며 핸드 pick 작업을 하다 보면 종종 발견됩니다. 생두를 담는 마대자루에 실오라기도 자주 발견되죠. 특히 돌과 같은 경우는 생두와 섞여 로스팅되면 그라인더로 네, 원두를 갈아낼 때 그라인더 날을 손상시키거나 망가뜨려 큰 비용이 발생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나뭇가지와 같은 경우는 로스팅 시에 체리 껍질에 쌓인 드라이 체리와 마, 마찬가지로 발화의 위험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parchment, 내가피. Parchment는 생두의 외관을 싸 보호하고 있는 얇은 껍질, 내가피입니다. 탈곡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경우 발생하며 로스팅 시 발화의 위험이 있으며 맛이나 향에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는 않습니다. 네, floater. 네, 물에 뜨는 가벼운 콩입니다. Floater는 하얀, 하얗게 색이 바랜 콩을 의미합니다. 가벼워서 물에 뜨는 것이 특징이며 잘못된 건조나 보관 과정에서 발생합니다. 로스팅을 하게 되면 내부가 덜 익게 되고 겉은 거무스름한, 거무스름해지는 특징이 있으며 건조나 풀에서 나는 풋내가 납니다. 네, 그 다음에 immature, 네, unripe는 미숙두, 즉 덜 익은 콩을 말을 합니다. 끝이 날카로워 보트 형태를 띠며 생두의 겉에 은피가 잔뜩 묻어 있습니다. 덜 익은 상태에서 수확된 경우 발생하며 로스팅하게 되면 불균일하게 익으며 옅은 색상을 띠게 됩니다. 톡 쏘는 듯한 부정적인 맛이 네, 발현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withered bean. 네, 외형이 쭈글쭈글 주름진 형태의 콩인데 발효 기간 동안 부족한 수분 공급에 의해 발생합니다. 로스팅 시에 네, 특별히 영향을 주거나 특이한 현상이 발생하진 않지만 풀내음이나 건조에 풋내가 유발됩니다.
네, 그 다음에 쉘, 조개 껍데기 모양의 콩. 네, 쉘은 얇은 조개 껍질 모양 또는 귀 모양을 하고 있는 기형적인 생두로 유전적인 요인에서 발생합니다. 로스팅 시 불균형하게 뽑히게 되며 가운데가 비어있기 때문에 더 검게 로스팅될 가능성이 크고 잘 부서집니다. 그래서 탄맛이나 쓴맛의 원인이 되기도 하죠. 네. 그래서 시험 볼 때 결점두에 대해서도, 결점두 종류에 대해서도 네, 문제가 많이 나오는데요. 네, 그 중에서도 네, 쉘, 어, 유전적 원인으로 어, 이렇게 결점두가 발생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사진을 보시게 되면은 저희 생두 생각하면은 네, 앞쪽에는 평평하고 뒤는 이렇게 둥그렇게 생두가 자라게 되는데, 쉘 같은 경우는 네, 납작한 형태로 저희 사람의 귀 모양처럼 네, 생두가 자라게 된 겁니다. 그래서 유전적 원인, 네, 쉘, 요거는 좀 기억을 해두시면은 네, 시험 문제 푸실 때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broken, chipped, cut. 네. 어, 말 그대로 깨진 콩을 의미합니다. 과육을, 어, 과육을 벗겨내는 pulping 과정과 탈곡 과정에서 주로 발생하며 로스팅 시에 고르지 못하게 볶입니다. 시큼한 맛이나 기분 나쁜 흙내음 등을 유발을 하게 됩니다. 네. 자, 그래서 지금 결점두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었는데요. 네, 결점두가 이제 아무래도 어, 내가 시중에 소비자한테 판매를 되거나 그 결점두가 섞여 있는 상태에서 로스팅을 해서 네, 마시게 되면은 조금 시큼하고 안 좋은 맛을 유발을 하게, 되, 하게 되기 때문에 네, 이 결점두 같은 경우는 네, 내가 로스팅 하기 전이나 네, 로스팅 하고 난 다음에도 눈으로 보고 골라낼 수 있는 작업, 골라낼 수 있으면은 핸드 피크 작업을 해서 네, 결점두들을 최대한 골라주시면은 어, 내가 드실 때 좀 더 맛과 향이 좋은 커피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 네. 자, 그래서 국가별 분류 기준, 네, 나라마다 이제 생두의 기준을 평가하는 네, 게 다 다릅니다. 그래서 결점수, 크기, 네, 스크린 사이즈, 생산 고도로 되어 있는데요. 결점수, 결점두로 분류하는 나라는 뭐 브라질, 인도네시아, 에티오피아, 예멘. 크기, 스크린 사이즈로 분류하는 나라는 콜롬비아, 케냐, 탄자니아, 하와이. 생산 고도는 코스타리카, 과테말라, 멕시코, 자메이카. 네, 이렇게 있습니다. 네. 그래서 물론 더 많은 나라들이 있지만은 네, 그냥 지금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이 화면 자체가 한계치가 있기 때문에 대표적인 나라들만 이렇게 좀 집어넣은 거고요. 이 국가별 분류 기준, 결점두 크기, 생산 고도 이 부분에서도 시험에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결점두로 분류하는 나라가 아닌 것은, 그래서 뭐 브라질, 인도네시아, 에티오피아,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케냐 이렇게 집어넣어 놓으면 네, 결점두로 분류하는 나라가 아닌 것은 케냐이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어, 표도 어, 좀 기억을 해두시면은 네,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네요. 네, 그 다음에 에스씨에이에이, 미국 스페셜티 커피 협회 분류법. 에스씨에이에이의 분류법은 스페셜티 커피의 분류에 사용되는 것으로 커피 생산 국가에 분류하는 구별되는, 어, 구별되는 분류법이다. 이는 커피를 specialty grade와 premium grade의 두 가지로 분류하며 분류 기준에 의해 결점 개수를 환산하여 분류하게 됩니다. 네. 아무래도 specialty 커피가 훨씬 더 맛과 향이 더 좋겠죠. 네. 근데 어, 이런 말씀은 조금 조심스러워 보일 수도 있는데, 네. 어, 커피를 드실 때 어, 조금 specialty 커피를 좀 드시는 게 조금 더 맛과 향이나 그런 게 좋은데, 그 외적인 이유로 네, 다른 결점들 그런 것들이 약간 발암물질이 좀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premium grade나 좀 안 좋은 커피를 드시게 되면은 어, 좀 장기적으로 보면 내 몸에 안 좋은 이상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specialty 커피를 드시는 것을 좀 당연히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specialty 커피 분류 기준. 샘플 중량은 생두 삼백오십 그램, 원두 백 그램입니다. 네. 생두는 내가 로스팅하기 전의 상태를 생두라고 얘기를 하고요. 원두는 로스팅을 하고 난 상태를 원두라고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수분 함유량. Washed 커피는 습식법이죠. 네, natural 커피는 건식법이고요. 그 다음에 콩의 크기, 편차가 오 퍼센트 이내일 것. 네, 콩의 크기가 클수록 더 좋게 평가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어, 그 이제 등급을 나눌 때 그렇게 하는데 그 콩의 사이즈가 네, 오 퍼센트 이내로 차이가 있어야 되는 거고요. 오 퍼센트 이내일 것. 네, 그 다음에 외부의 냄새, 외부에 오염된 냄새가 없을 것. 그 다음에 로스팅 균일성. 퀘이커는 하나 더 허용되지 않음. 네, 프리미엄 커피는 세 개까지 허용. 네, 퀘이커는 원두의 로스팅 시 충분히 익히지 않아 색깔이 다른 콩과 구별되는 덜 익은 콩을 얘기를 합니다. 네, 그 다음에 향미 특성. Cupping을 통해 샘플은 fragrance, aroma, flavor, acidity, body, aftertaste의 부분에서 각기 독특한 특성이 없을 것. 그 다음에 외부 냄새와 향미 결점이 없을 것. 네. 네, 생두의 기간별 분류, new crop, past crop, old crop. 네, 제가 지난 챕터에서 new crop과 past crop, old crop에 대해서 네, 시험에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중요한 내용으로 한번 다뤄봤었는데요. 네, 여기 챕터에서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New crop, 네, 수확 후 일 년 이내의 생두, 이제 수분 함량은 십이에서 십삼 퍼센트의 적정 함량. 기타 특성은 향미와 수분, 유지 성분이 풍부하며 로스팅 시 열 전도가 빠르다. 색깔로, 아, 색깔은 대체로 짙은 초록이다.
그 다음 past crop, 오래된 커피. 수확 후 일에서 이 년의 생두. 수분 함량은 십일 퍼센트 이하, 네, 적정 함량에 미달하고요. 향미와 수분, 유지 성분이 약하며 로스팅 시 열 전도가 느린 편이다. 색깔은 초록 내지 옅은 갈색이다. 그 다음에 올드 크롭은 네, 아주 오래된 커피. 수확 후 이 년 이상의 생두. 수분 함량은 구 퍼센트 이하, 적정 함량에서 많이 미달되고요. 향미나 수분, 유지 성분이 매우 약하며 로스팅 시 열 전도도 아주 느리다. 색깔은 갈색이며 건초나 볏짚 향이 나는 특징이 있다. 네. 그래서 new crop의 생두를 만지게 되면은 네, 약간 좀 진짜 촉촉한 느낌이 있습니다. 생두가. 네, 좋은 생두의 조건. 통상 생두의 색깔이 밝은 청록색이고 밀도가 크며 네, 수분 함량이 십이에서 십삼 퍼센트에 가까울수록 품질이 좋은 것으로 평가되며 높은 고지대에서 생산될수록 향미가 우수합니다. 또한 결점두는 적어야 하고 크기가 균일할수록 좋은 생두가 됩니다. 같은 지역에서 생산된 생두의 경우 크기가 클수록 더 좋은 품질로 인정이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챕터 오 커피의 분류 및 평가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었습니다. 네, 그래서 커피를 드실 때, 어, 이제 그 생두 자체에서도 내가 아, 생두가 어, 크면 클수록 좋고 크기가 크면 클수록 좋고 밀도가 단단하면은 맛과 향이 풍부하고 결점두가 적게 혼입이 되어 있을수록, 있을수록 더 좋은 생두고 더 좋은 원두구나. 네, 이렇게 알고 커피를 드시면은 조금 더 커피의 맛과 향을 네, 좀 더, 어, 잘 즐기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어, 커피를 배우시면서 원두나 생두를 보실 때도 네, 한번 이게 생두도 한번 만져보시면서 아, 얘가 촉촉하고 색깔이 짙은 청록색이구나, new crop이구나, 네, 어, 그런 것도 알아두시면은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챕터 오 커피의 분류 및 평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